사람을 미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왜 사람을 미워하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자신의 낮은 자존감을 채우려는 보상심리 때문입니다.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기를 잘하는 사람에게서 나타납니다. 자만은 착각을 불러옵니다. 상대에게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나에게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타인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미움이 많아지면 기운이 손상되고 생각이 많아져서 정신도 손상됩니다. 결국 몸과 마음에 병이 찾아옵니다. 작은 오해는 불신으로, 억울함은 분노로, 편견은 증오로 발전하여 자신도 모르게 공격적인 사람이 됩니다. 나의 행복을 위해 남을 미워하는 감정은 이제 내려놓아야 합니다. 공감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